안녕하십니까, 박종철 티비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구일 삼성 대 두산 대구구장 경기 플레이오프 일 차전 경기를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아, 예상을 뒤엎고 아, 두산이 예상을 뒤엎고 두산이 삼성한테 육 대 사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승리를 거두면서 플레이오프 일 차전 승리를 거두고 거뒀습니다. 두산이. 오늘 제가 뭐 두산은 뭐 김태형 감독이 어 뭐 투수 운영하는 것부터 해서 경기 운영을 어느 정도 잘한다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고, 오늘 삼성 허삼영 감독 하는 거 보니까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막 말씀드렸듯이 뭐 뉴욕님이나 블론님이 허삼영 감독이 거의 저 누굽니까, 저 허문회 감독하고 거의 동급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 경기 운영하는 거 보니까 허문회한테는 허문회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. 허문회보다 훨씬 잘합니다. 허문회보다 훨씬 잘하는데 뭐 한 경기를 봐가지고 뭐 제가 롯데하고 경기할 때도 막 뭐 경기 운영하는 거 봤지만 뭐 허문회하고 비교하기는 어 상당히 허삼영 감독이 뭐 기분 나빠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결국 제가 봤을 때는 어 김태형 감독의 경기 운영의 승리입니다. 오늘 최원준이가, 제가 경기 운영하면서 있지 않습니까? 최원준이가 오 회에 아, 이 상황에서 바꿔야 된다. 바꿔야 된다. 말로 됐을 때 바꿔야 된다. 그러니까 바로 바꿨습니다. 바로 바꾸면서 홍건희를 올렸는데 홍건희를 올려가지고 막았거든요. 오늘 삼성이 오 회, 육 회 일, 삼 만루 찬스를 다 놓쳐버렸습니다. 오 회, 육 회 일, 삼 만루 찬스 때를. 오 회도 일, 삼 만루 때 저 누굽니까? 저 오재일이 병살타로 물러나면서 끝났고, 그 다음에 어, 육 회 말에도 결국 뭐 박, 일, 삼 만루에서 박해민 일 루 땅볼, 그 다음에 김지찬 좌익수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찬스를 놓쳐버렸습니다. 결국 해가지고 투수 운영하는 게 상당히 좋았습니다. 정말 어, 허삼영이도, 허삼영 감독도 그렇게 못한 건 아니지만 실수를 더 많이 했습니다. 결국. 어. 그리고 제가 경기 운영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감독들이 있지 않습니까? 자기가 작전을 내고 할 일을 해놓고 있지 않습니까? 실점하면 제 롯데 경기하면서 그런 이야기 안 합니다. 태도 안 한 투수 올려버리고, 그 다음에 뭐 컨디션 안 좋은데 투수 계속 던지게 하고 이러니까. 그러니까 삼성이나 두산 이런 투수 중간 계투진 보면 방어율 높은 선수들이 많이 없습니다. 거의 낮, 낮습니다. 진짜 솔직히 말해. 그렇다고 그 투수들이 있지 않습니까? 정말 뛰어나다. 뭐 홍건희, 뭐 이현승, 뭐 김강률, 김강률이가 마무리하고 있지만 뭐 뛰어나다 이런 거는 못 느낍니다. 그리고 삼성 같은 경우도 오늘 올라온 몽고메리아 뭐 선발이고, 우규민, 뭐 오승환, 뭐 최채영 이런 선수는 뭐 최채영도 원래는 선발이고 오승환은 마무리고 우규민이가 그런데 뭐 그렇게 지금 방어율도 보면 오늘 방어율로 들어가는 거. 그러니까 보면 있지 않습니까? 뭐 잘하는 팀들은 어느 정도 하는 팀들은 중간 계투질이 방어율이 그렇게 그닥 그렇게 엄청 안 높습니다. 근데 롯데는 중간 계투진들이 웬만하면 방어율이 높습니다. 웬만하면. 웬만하면요, 이거 거의 다 높습니다. 기본 사 점대고 오 점대, 육 점대, 칠 점대, 막 팔 점대, 구 점대 막 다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경기도 뭐, 뭐, 뭐 누가 이기든 상관은 없습니다. 뭐 솔직히 말해서 뭐 삼성 저번에 어느 분이 이름은 그, 그 생각이 안 나는데 삼성 이기면 한국 시리즈 올라가면 슈퍼챗 삼만 원 쏴준다 했거든요. 근데 뭐 슈퍼챗도 좋지만 삼성이 그렇다고 뭐, 뭐 이기라고 뭐 응원은 뭐, 뭐 그래도 뭐 지는 것보다 이기는 게 낫겠지만 그렇다고 제가 뭐 삼성을 응원한다 이런 건 아닙니다. 누가 이겨도 상관은 없는데 투수 운영하는 게 그만큼 감독이 엄청 차, 비중을 많이 차지합니다. 김태형 감독이 이제 와일드카드부터 계속 봤는데 투수 운영하는 거, 경기 운영하는 거 보면 있잖아요. 상당히 차이 많이 납니다. 서튼하고 비교하면. 그러니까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. 비교 자체가. 비교 자체가 안 되면 서-, 지금 두산이 상당히 선발 외, 용병들 다 빠졌는데도 이래 하니까 그만큼 감독이 잘한다는 겁니다. 솔직히 뭐 허삼영, 뭐 허삼영은 제가 봤을 때는 허문회보다는 훨씬 낫습니다. 훨씬. 솔직히 말해서. 오늘 뭐 최원 제가 말씀드리지만 감독이 작전 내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작전 내가지고 한 두세 번만 잘하면 됩니다. 뭐 다섯 번 원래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다섯 번 투수 교체를 해야 되는데 거기서 한 두세 번, 세 번 정도만 교체해주면 있죠. 두 번 안 해줘도 잘하는 감독입니다. 다 적절한 타이밍에 교체할 수 없습니다. 생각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다. 안 그렇습니까? 근데 뭐 오늘 뭐 솔직히 저는 홍건희가 조금 뭐래 위태로울 때 만루 됐을 때 교체를 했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김태형 감독도 계속 끌고 나가더라고요. 결국 그것도 막아버렸습니다. 막았습니다. 이게 감독이 실력도 좀 있어야 되지만 감이 중요합니다. 감이. 아, 이 타석 때 바꿔야 되는데 가는데 아까 저 구 회 말에 저는 저쪽에 누굽니까 이현승으로 계속 갈 줄 알았는데 기-, 구자욱이가 있어가지고 근데 바꿔버렸습니다. 김강률로. 뭐 결국은 결론은 뭐 구자욱한테 솔로 홈런은 맞았지만 뭐 그래도 뭐 사-, 이게 감독이 감이 있거든요. 아, 이때는 좀 돌발로 생각하는 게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제발 저는 서튼한테 바라는 거는 뭐냐면 있지 않습니까?
좀 자기가 할 일을 해놓고 좀 운을 바라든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기가 할 일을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선수들한테 맡기지 말고. 그럴 것 같으면 감독 전혀 필요 없어요. 감독이 뭐 때문에 필요 있습니까? 그러면 그냥 라인업 짜가지고 오다만 제출하고 가만히 벤치에 앉아가지고 구경할 것 같으면 코치나 감독들이나 그럴 것 같으면 있을 필요 없습니다. 선수한테만, 선수한테만 맡길 것 같으면 뭐 때문에 그 감독 코치가 있어야 됩니까? 있을 필요가 없지. 그 비싼 돈을 주면서. 맞지 않습니까? 하여튼 뭐 오늘도 두산 김태형 감독의 정말 진짜 경기 운영 정말 잘하는 게 오늘도 느껴졌습니다. 오늘도 결국 오늘 이겨가지고 내일 잠실로 올라가 서울로 올라가서 두산이 이기면 끝이고 삼성이 이기면 다시 대구로 내려옵니다. 하여튼 뭐 어찌됐든 저는 삼 차전까지 다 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 해가지고 한 경기라도 더 봤으면 좋겠기 때문에 내일은 웬만하면 삼성 응원하겠습니다. 삼성 해가지고 삼 차전까지 가가지고 한 경기라도 더 다른 팀 감독들을 봐야 될 거 아닙니까? 저는 그게 목, 목표, 그게 목적이기 때문에 내일은 뭐 응원한다기보다는 삼성이 이겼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은. 하여튼 뭐 내일은 선발이 보입시다. 내일은 선발이 예고가 아직 안 됐네요. 네. 하여튼 뭐 롯데, 아, 그 삼성은 내일 원태인이 안 나오겠습니까? 원태인이 나오고 뭐 사, 두산은 나올 투수가 없는 것 같은데 내일. 그렇기 때문에 하여튼 내일 하여튼 뭐 오늘 경기하는 거 보니까 참 투수 운영하는 거 부러웠습니다. 뭐 선수들도 그렇지만 감독이 타팀 감독이 상당히 부러웠습니다. 진짜 하는 거 보니까. 하여튼 뭐 오늘은 저 두산이 삼성한테 아, 의외로 육 대 사로 승리를 거두면서 플레이오프 일 차전 두산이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